이거 전멸신이에요, 콜러. 조심하세요. 어, 이 파트 찍어주세요, 콜러. 앞에 있어요. 이 파티 잠깐만, 그 그쪽에 누구 계시죠? 지금? 안달림 있어요? 어저 이거 설정. 사가님한테 봤는데. 네. 작가님 줘, 작가님 줘. 이거 네. 빨리 빨리 찍고 우리 빨리 콜러 빠진다. 그래. 네. 대마초 누가? 뭐? 공성풍. 헤비메이스 스테버, 헤비메이스 스테버. 워킹 워킹, 앤드 근데... 신발 사봐요. 다 페이크다 페이크다 페이크 워킹 워킹 에브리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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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 레디하고 포션 레디하고 방패징 보세요 에브리엄 방패징해 5 4 3 2 1방패징에방패징에 오케이 아, 여러분들 스페인 스페인 스페 레디해요 여러 노스로 간다 근데 사운드 퍼져 아, 디펜 <laughs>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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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지금 지금 디펜 오케이 여러분들 노스 웨스트 푸시 노스 웨스트 푸시 그그 그, 노스 웨스트 푸시 얘네 못 넘어가게 오케이. 다리못넘

네, 방패딩 보세요. 에브리방패징에 5, 4, 3, 2, 1, 방패딩, 방패딩, 방패딩 오케이, t calm it, c a l 슬로우 워크! 슬로우 a l k slow w slow right. 네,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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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진잘 봐요. 야, yeah, 디펜, 지금. 힐 힐업. 나이스, 여러분들, w a 워킹! i 내려모 오케이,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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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방패징에 3, 2, 1, 1, 2, 1, 2, 1. 잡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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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영등이 스프레드 스프레드 얘네 턴이다 얘네 턴이야 스프레드 스프레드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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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길 빠지면은 게 okay, 퍼져요 좌우로 다 퍼져 다 좌우로, 좌우로 다 퍼져 좌우로 다 퍼져 좌우로 다 퍼져 이건 뒤로 뒤 에브리언 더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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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트다블키트다블키다블키트 오케이 에브리언 옴니빨 골3 2 5몇몇몇 잡아가 잠깐만 왜왜 푸시 푸시 푸시

벨로원 오케이, 왕돌 원돌, 원돌, 왕돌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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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어, 웨스트 샬루, 발, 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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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샬롯 아우, 원키, 투, 오면 웨이, 오케이, 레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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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스 프레스, 프레스, 이거 누스 미리 막아줘, 디펜 내리하고, 돌았어, 디펜, 오케이, 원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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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막아줘, 누스 미리 막아줘, 나아이크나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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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웨이웨이, 어? 에브리배고 네, 방패딩 해봐 4, 3, 2, 1 날씨, 그런데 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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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뚫어, 그 right, right. nah, 먼저 뚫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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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뚫어야 돼, 먼저 뚫어야 돼, 먼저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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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뚫우 먼저 뚫우 먼저 뚫어, 먼저 뚫어, 먼저 뚫어, 먼저 뚫어, 먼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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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l k i 5 4 3 2 1스 마크 스마 r e e t s k u l e t spread spread s 해 r 스 a d spread spread s p 프레드 d spread s p 트 e a d 오케이 오케이 아직 r e a d s p r 어 네컴널스컴노스컴노스 여러분 온 미? 5 4 3 2 1온미는 진짜 못아렐렐못 박았다 이 근데 프레스프레스프레스프레스프레스프레스프레스 렐릅 프레스. 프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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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스. 있어요 네한 콜러 걸어요 스 조심해 노스, 노스 가도 조심해 노스 조심해 여기 있다 방 미리 막아봐요 워킹, 워킹, 워킹. 근데 이번에 방세징 5, 4, 5, 6, 7, 데 방세징 미리 찾져요방태징 미리 찾아. 나 먼저 털게 아, 직 아, 직 아, 직얘네 어, 이거 많이 빠져어얘들아 방세징이야. 1, 다 3, 4, 5, 6, 7, 8, 9, 1 3, 2, 1. 방세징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사우스 3, 4, 3, 4, 3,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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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킹, 와 여기. 근데 싸우스로 싸우스루 러닝, 러닝 끌고 거 같은데 뭐야 너무 좁은데 빨리면 너무, ah. porque... 너무 처음에 그라스로 지연할까 했었니? 아직 요 아직 아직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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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그냥 가지 말아봐요 네? 헤도 헤드밀도... 아, 저헤드매안이비님 이어요이 파티 칼 지우는 노저입니다 이거 헤저꼭 끄고 아마 끄고 갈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에 있어봐 넷에 있어봐 이거 우리 해노저가 먼저 끌고 올게요 여러분 온 미? 5 4 3 2 1온미 오케이 풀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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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가.. 볼른보가드 깔아주고 가드 깔아주고 형이빨이빨이 빨래 이빨이빨 디펜? 오케이 워킹 워킹 이걸 워킹 워킹 형가드 깔고 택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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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택키스, 와, 택키스, 와, 택키스, 와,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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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페이크, 나 페이크. 여러분들 방패징 보세요, 이번에. 페이크, 페이크, 워킹, 워킹. 페이크, 워킹. 에이, 여러분들 방패징에. 5, 4, 3, 2, 1. 방패징에. 나이스. 앤드 워킹 사업, 워킹 사업, 워킹 다업 워킹 사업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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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풀업에 워킹 사업 워런스타 워크스타 워크스타 지연을 한번... 밸려버줘오 미! 파 올! 히! 후! 원! 오 미! 이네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데 이거 러닝 거... 아니아니아니아니아니 디디디 굿! 여들어 끝났다 끝났다 랜덤이 랜덤이 랜덤. 부를 부를 부 랜덤이 랜덤이 어, 랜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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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랜덤이 랜덤이

여기, 여기, 아기 아직, 아직, 아직. 이직페이페이크기 워킹, 워킹, 여기, 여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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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워킹, 기 여기, 워킹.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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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여 네. 조심해, 여기, 조심해. 기여다 여기, 다 오케이, 나이스. 기 여기, 여기, 여로여 어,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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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데스드 다운 스 스프레드. 다운 스프레드, 다운 스프레드. 스프레드, 다운 스프레드. 스 스프레드, 스프 스프레드, 나서 스프레드, 나서 스프레드, 나서 스프레드, 나서 스프레드, 스프레 스프레드, 레 스프레드, 이거 너 채널 잃을 노스 이렇 좀, 노스 이렇어 노스 이렇어 노스. 가말안 돼, 도망가면 안 돼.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렐로봇 에블런, 사 워킹 우스 워킹 사우스 워킹 타우스, 워킹 타우스, 워킹 오우스 워킹 타우스, 워킹 타우스, 워킹 타이아워리 타우스, 워킹 타우스, 워들 아니야, 때리지 마 아니야, 때리스 마, 때리지 마 애들 베이모스만 잡아. 베이모스만 콜러 살려. 콜러 살려. 콜러 살려. 콜러 어, 살려. 콜러 살려. 콜러 살려. 콜러 살이 콜러 살려. 콜러 살이 콜러 살이 콜러 살려. 콜러 살이 콜러 살이 콜러 살려. 콜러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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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이 만11못 참지. 레이모도 어떻게 참을 건데. 달려. 11. 어디인데 잡았어? 정말까지. 다 찍었고요. 홀더홀더홀더 홀더, 홀더. 근데 레이 레이. 어 대체 비맨 스텝업, 헤비맨 스텝업, 해비맨 스텝업, 비맨 스텝업, 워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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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가. 신발 써 신발 써 신발 써나 페이크 나 페이크 나 페이크 여러분들 방패링 보세요 웨이웨이 여러분들 워킹 워킹 그리고 방패링 해5 4 3 2 1 방패링 해 이렇게 okay, okay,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워킹, 워킹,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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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스플릿, 나와서 스플릿은 푸쉬, 푸쉬 이렇게 빼, 지금 지금 데모, 데모, 대모 오케이, 워킹, 사우스, 나이스 워킹, 사우스, 여기 워킹, 사우스, 위, 사우스, 엄마, 역 도망가면 안 돼, 위, 사우스 엉덩이, 위, 사우스 엉덩이, 사우스 엉덩와 사우스 엉 사우스 엉덩 사우스 엉덩이, 사우스 워킹 이 사우스 엉리이 위, 사우스 엉덩이, 이이스 사우스 엉 사우스 엉스나 사우스 엉이스 사우스 나덩이 위, 스 엉덩이, 이스이 여기 u t h of South of s 싸 u t h of s o 싸 t h of South of South of South o 풀 South 풀 f South of South of South of South of South of South of 줘 o u t h of South of South of South of South of South of s o u t 스 of South of South of South of s o u t t h of s t h o o u t 방패 f s 오케이, 오늘 웨스트 스프레드, 웨스트 스프레드, 웨스트 스프레드, 웨스트 스프레드, 웨스트, 오늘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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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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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 웨스트, 웨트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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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 커맨스 커맨스 커맨에브리어 인사이드 옴미반4 3 2 1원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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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커맨커맨 커맨스 근데 지원해 줄거 촉토 촉토 날려 줘봐 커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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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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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로죠 샬로 뛰줘 오케이 근 워킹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웨스트 그럼 한번 그릴게요 그럼 한번 그릴게요 네네 지금 해비메 sure. sure. 들어가 볼래 지비에브리어 oh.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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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패크 탈게. 여러분들, 방패징에 집행한어 노스 노스 봐봐. 여러분들 방패징에 five, f 방패징에 집행 같이 해줘. 오케이 뭐안 탈렸다 이거. 노스 이프야 우리 엉덩이 이제. 런데더 버리다. 런데더 버리다. 우리 런던 더 버리다. 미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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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미 오케 오케, 근워킹이스워킹이스워킹이스 오케 오케, 여러분 인사이드 미5 4 3 2 1 샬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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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루, 같이 이렇게는 컴이 컴티 패, 못 같이 터졌는데 여러분들 컴 사우스 디 패, 티 패, 지금 지금 디 패, 지금 티 패, 티 패, 티 패, 티 돼? 아, 이거 웍 사스, 웍 사스, 웍 사스, 이거 이 밖에 어때요 지금 몇 명이야? 여러워킹이스워킹이스워킹이스워킹이스워이 아니다 이거 런데너블 각도 한번 봐야겠는데 런데 이거, 이거 카운터요네렐온이네 네. 홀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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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힐러 중량요네컴 사우스 컴 사우스 사우스 온 사우스 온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이사동이 판일폴 쓰리 오케이 형들 디펜 레디 해줘 컴 사우스 웨스트 웨스트로 디펜 지금 비트 카메스, 카메 카메스, 카메카메카메카메카메 카메스, 카메 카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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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메스 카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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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스 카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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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카로 카메스, c o m m e 속계 c o m 쪽 e 로 스킬 o 서 와줘. 아예 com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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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m m e n 렐 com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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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딥! o 딥! m e n t c o m 노 e n t comment, c o m m e 티. t c o o n e 그 네, 왔는데 아, 터트리고 시작했는데도 지네